그래서 막 각자 맡은 캐릭터가 자기의 성격이 좀 많이 담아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돌 마스터의 아야를 맡은 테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대사가 진짜로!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돌 마스터의 리즈코 역할을 코스프레한 조이온입니다.
와! 조용! 조용아 진짜로!
안녕하세요. 가나 히비키를 맡은 주주라고 합니다.
와! 마이쭈 이쁘다!
안녕하세요. 저는 요코야마 나오를 맡은 미나입니다.
와! 밀가추가 올해도 무대 부셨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시조 타카네 역을 맡은 아루라고 합니다.
와! 야, 아루야! 올해도 이쁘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 스튜어트를 맡은 혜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마이크는 다시 이제 주시면.
한주백 예쁘다!
아까 저 코인.